안녕하십니까. 테슬라 주식일기입니다. 시월 이십오일 일요일이고요. 이제 미국 대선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추가 부양책이 물 건너가면서 유튜브나 인터넷상에는 미국 주식 폭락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테슬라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설사 폭락이 와도 테슬라 주식은 빠른 회복성을 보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저는 테슬라 주주이며 테슬라에 대해서 아주 심각할 정도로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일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저는 투자 전문가가 아니며 모든 투자의 결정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테슬라 주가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지 않는 이유 네 가지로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테슬라는 대선 결과에 큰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삼 쿼터 실적이 매우 놀라웠고 사 쿼터 실적이 더 기대가 된다는 점. 세 번째로는 완전 자율주행이 속도를 내고 있고 그리고 스타링크를 통해서 더욱 발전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네 번째는 기가 베를린 진척 속도가 매우 빠르고 그리고 기존 공장들도 캐파 증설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 가지씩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슬라는 대선 결과에 따라 누가 대통령이 되든 큰 영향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짐 크레이머는 씨엔비씨의 그의 프로 매드머니를 통해서 테슬라가 조 바이든이 대통령이 될 경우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로 꼽았습니다. 태양광 부문에 있어서 혜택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한 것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딱히 태양광뿐만 아니라 전기차 업체로서도 테슬라는 조 바이든이 대통령이 될 경우 주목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이 된다고 해도 큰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임기 내내 중국과 무역전쟁을 벌여왔습니다. 이런 와중에서도 일론 머스크는 중국 상하이에 테슬라의 공장을 지었고 외국 업체 중에서는 유일하게 지분 백 퍼센트를 확보하는 놀라운 수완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외줄타기 능력을 보여준 일론 머스크는 스페이스X를 통해서 트럼프 대통령도 자기 편으로 만드는 데 성공했는데요. 사실 우주 사업은 미국인들에게 자신감과 희망을 불러주는 프로젝트였습니다. 그 결과 트럼프 대통령마저 스페이스X 프로젝트에 숟가락을 얹게 만드는 수완을 발휘했습니다. 비교적 혼전 양상인 미 대선과는 달리 미 상하원 선거는 사실상 민주당의 독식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상대로 민주당이 상하원을 모두 독식할 경우 반독점법에 근거해서 빅테크 기업에 대한 챌린지가 아주 심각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테슬라는 민주당이 불러올 이 혼돈에서 상당히 자유로운 편입니다.
두 번째로는 사 쿼터에서 더욱 기대되는 실적과 에스앤피 오백 합류 여부입니다. 테슬라는 지난 삼 분기 실적에서 놀라운 숫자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부 언론들은 여전히 탄소 배출권 판매가 너무 크다고 비판적인 시각을 보여주긴 했지만 GAAP net income이 탄소 배출권 판매를 거의 따라잡는 숫자를 보여주었습니다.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사 쿼터에는 GAAP net income마저 탄소 배출권 판매를 뛰어넘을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중국 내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고 결과적으로 올해 목표치인 오십만 대 달성이 충분히 가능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지난주에 공개된 Full Self Driving의 베타 버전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 불 가격 인상이 시월 이십구일로 일단 연기가 되면서 Full Self Driving을 기존 가격인 팔천 불에 사고 싶은 사람들은 아마 이 기간 내에 많은 사람들이 구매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사 쿼터에서 GAAP net income마저 탄소 배출권 판매를 넘어선다면 에스앤피로서도 더 이상 테슬라를 에스앤피 오백에 합류시키지 않을 근거가 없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내년 일 쿼터 정도에 에스앤피 오백 합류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앞에서도 말씀드린 완전 자율주행이 속도를 내고 있고 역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스타링크 프로젝트가 종국에는 이 완전 자율주행에 합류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배터리 데이에서 한 달 정도 뒤에 Full Self Driving 베타 버전을 공개하겠다고 밝혔었습니다. 드물게도 이거는 제대로 잘 지켜졌고요. Full Self Driving 베타 버전은 지금 공개가 돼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일론 머스크는 또 내년부터 매월 금액을 내는 구독제로 바꾸겠다라고 announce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Full Self Driving을 가격 인상하겠다는 것을 밝혔는데요. 이 기간이 약간 변동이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시월 이십육일부터 이천 불 올리겠다라고 announce를 했다가 며칠 늦췄습니다. 시월 이십구일부터 이제 인상된 가격이 적용이 되는데요. 이 때문에 Full Self Driving에 관심이 있었던 잠재 고객들은 아마 이 기간 내에 많이 살 것 같습니다. 어, 가격 인상이 되기 전에 팔천 불에 살려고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일론 머스크가 의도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론 머스크는 정말 마케팅의 귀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스타링크도 계획대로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올해 팔월에 이 자율주행 연산을 도와줄 도조라는 슈퍼컴퓨터에 대한 announce도 했는데요.
결국에 이 Full Self Driving은 도조 슈퍼컴퓨터와 함께 스타링크에 결국 연결이 될 것입니다. 제 설명보다는 삼프로티비에 출연했던 김준성 연구위원의 설명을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개가 남았습니다. Cloud Control Architecture죠.
음.
요게 되면 저희가 또 소름 돋는 일이 벌어질 수 있는데 이거는 아마 이십삼 년에 나올 Cloud Architecture Day라고 불러야 될까요? 어, 그런 일이 그때쯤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자, Cloud Control Architecture를 구현하는 게 누구냐? 바로 스페이스X입니다.
음.
자, 스페이스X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스페이스X는 저희가 저궤도 위성을 쏴서 위성 인터넷 서비스를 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사천만 명까지 가입자를 모아서 통신 ARPU 오십 불 정도에 세팅하여 이제 통신 서비스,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라고 알고 있죠.
예.
중요한 건 속도일 겁니다. 요 칠십이 페이지 왼쪽 그림을 봐주시면 어 이제 베타 테스트 결과가 나오고 있는데 왼쪽이 bandwidth입니다. 저희가 통신 속도 볼 때 bandwidth와 latency를 많이 보는데 이 bandwidth가 제가 한 달 전에 이 자료를 냈을 때 육십오 엠비피에스까지 나왔다고 하니 포지와 파이브지 중간 정도의 속도고요.
네.
지난주에 백오 엠비피에스까지 올라갔습니다.
음.
파이브지에 근접해지고 있는 거죠. 여기 나오는 파이브지와 포지의 엠비피에스는 어 이제 이상 이론적 속도가 아니라 현실 속도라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차에서는 latency인데 이 latency는 이미 파이브지 정도급이 나오고 있는 이십 밀리세컨이고 내년에 버전 투가 올라가게 되면 팔 밀리세컨까지 더 떨어지게 됩니다.
네. 예.
자, 요렇게 되면 이 왼쪽의 그림을 봐주시면 요 세계 지도가 작년 말 기준 이 파란색 점 찍어 놓은 곳이 포지 이상의 지상망 통신이 되는 곳인데 이게 새파래집니다.
예.
이게 새파래지면 네, 칠십오 페이지 그림처럼 차 안에 네, 이런 플랫 안테나를 달게 될 겁니다.
예.
이미 이제 이렇게 시판 모델들이 나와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아까 엄마와 아들이 만나는 장소가 와이파이 존이었다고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게 실시간이 됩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이 되면 더 빠른 딥러닝이 가능해지겠죠.
음.
아울러 한 단계 더 나가면 아들이 없어집니다.
음.
엄마가 직접 운전하고 직접 배우고 직접 연산해서 새 엄마를 만들어내고 직접 적용하는 단계에 이르는 게 바로 Cloud Control Architecture고 이것이 되면 차에서 컴퓨터가 빠지며 원가 절감, 그리고 전력 소비 절감, 무게 절감이 실현되는 것을 구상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흔히들 위성 인터넷이라고 하면 터널에 들어가면 위성 인터넷을 못 받는다고 하는데 그것은 예를 들어 대표님의 차가 터널 밖에 있고 제 차가 터널 안에 있다.
네. 예.
그럼 vehicle to vehicle communication을 통해서 각자 통신 모듈이 있기 때문에 실현이 가능하고요.
예. 예.
또 다른 논쟁은 구름을 뚫지 못한다라는 얘기도 하는데 안테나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흔히 썼던 Ka-band 안테나를 위성에 달게 되면 구름을 뚫지는 못합니다.
음.
속도는 빠르지만.
네. 네.
하지만 Ku-band 안테나를 달게 되면 속도가 좀 늘어지지만 구름을 다 뚫습니다.
음.
이것을 교차해서 묶어서 올린 게 스타링크 인공위성이기 때문에 뚫는다라는 거죠.
네.
마지막으로 기가 베를린의 놀라운 진척 속도와 기존 공장들의 capa 증설입니다. 저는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테슬라의 기하급수적인 성장은 기가 베를린, 기가 텍사스의 완공과 함께 시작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진정한 기하급수적 성장이 되기 위해서는 기존 공장들의 생산 능력 증대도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지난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는 이를 숫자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존 상하이 공장과 프레몬트 공장에서의 생산 능력 증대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기가 베를린 공사 현장이 놀라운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테슬라 주식을 이제 비교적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기간이 끝나가고 있지 않나 이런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 역시 제 개인적인 전망에 불과하다는 점을 다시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